사랑의 뮤직비디오 현장입니다.
짜잔!
트메분들한테 고백을 하는 거를 찍을 거예요.
오케이. 이거 벽 잡은 거예요, 이거. 오케이, 시작. 똥! 사랑한디. 많이 늘었습니다, 우리 박지훈. 갈게요. 둘, 셋. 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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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우리 정한이.
정한이.
우리 막내답게.
어, 아, 안녕. 어. 이름, 이름이 뭐였지? 이름이 뭐였는데? 주게 했는데. 어... 어... 내 마음을 받아줘.
오늘 사랑의 뮤비 마지막 날이죠?
마지막 날이죠.
여기 밑에 그 X 종이 이렇게 뜨고 첫째.
맨 처음 근무신이 기억나네.
어, 그러니까 첫날에 와가지고 이런 비슷한 데 와서 이렇게 아.
맞아요, 맞아요. 이게 끌면 안 되고 이게 집어야 돼. 이게.
어. 내 심장에 한번 물 적셔요.
액션.
난 아무것도 못해. 아무것도 내가 바보 같아 보이겠지. Yeah. 심장이 너 없인 뛰지 못해. 뛰지 못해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.
오케이. 치매를 사랑해. 곡 제목 그대로 사랑해라는 열정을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
역대급으로 재밌습니다. 우산한테 좀 미안하지만.
마시. 그렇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때?
꿀제.
저징 도영이. 저징 마시.
단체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아지트에서 저희가 이제 놀고, 제가 노는 거를 잘 못하기 때문에 어렵긴 한데 그래도 힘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심장이 너 없인 뛰질 못해. 머리부터.
뭐야? 아사히 어디 있어? 아사히 어디 있어요? 쇼핑하자. 어? 근데 되게 잘 어울린다. 되게 너무 이뻐. 밥 먹으러 가자. 밥. 배고프지? 밥 먹자. 밥. 빨리 빨리 가자 가자.
내가 바보 같아 보이겠지. Yeah. 심장이 너 없인 뛰지 못해. 뛰지 못해. 머리부터 발끝까지.
사랑의 뮤직비디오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.
두 번째 뮤비라 그런가 보이 때보다 좀 더 뭔가 편안하고 아, 재밌게 찍은 감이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사랑해 많이 사랑해주시고 트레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마지막은 트레 사랑해. 빠바바바 빠바바.
내가 바보 같아 보이겠지 yeah. 심장이 너 없이 뛰질 못해 뛰질 못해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사랑해. 널 사랑해.